안녕하세요, 붕어사랑입니다.
형님 뭐라 그랬어? 그 형님과
어, 얼마 전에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하나 해주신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리기 위해서 낚시터에 왔습니다.
형님하고 나는 도저히 안 해갖고.
인기가 좀 큰 자대
아, 구독자분께서
자대인가 여기서 받았다고.
어, 하신 질문 내용은 사람들이 많은 상황에서는 어떻게
그래서 거기 아들내미 거 하나 자대 하나 살려고 이번에 만났는데
사람들이 많은 상황에서는 어떻게 집어를 해야 할지, 마부시 어분으로 충분히 집어가 될까 궁금하네요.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저랑 안 맞네.
그럴 때는 템포를 자주 해야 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낚시터에 왔습니다.
자갈로
일단 수심 측정하고
여기까지.
찌맞춤하고 설정은 슬로프, 어, 십삼 센티미터를 준 상황입니다. 지금 십삼 센티미터를 준 이유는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오 분이에요. 아, 이 정도 시간대 되면은 이제 붕어들이, 어, 흔히 이제 낚시꾼들이 하는 말이 있죠. 까칠하다고. 뱉는 속도가 점점점 빨라지고 점점 오후로 갈수록, 어, 붕어들이 뱉는 속도가 빨라져서 헛챔질이 좀 많이 나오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갈고리
그래서 헛챔질 빈도수를 줄이기 위해서 슬로프를
손맛
십삼 센티미터를 찌를 올려서 십삼 센티미터를 준 상황이고요. 아, 한 가지 제가 참고사항으로 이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우리가 하는 낚시는 내림낚시예요.
붕어회사 다 켜져 있더라고. 다 갈고리 켜져 있고.
전층 낚시에서 바닥을 공략하는, 어, 일명 속구지리, 일본말로 속구지리 낚시, 바닥 낚시, 내림낚시를 하고 있는데, 자, 어, 어지간한 손맛터나 관리형 저수지에 가면은 내림낚시가 허용되는 저수지에 가면은 고기를 띄우지 마세요 내지는 중축낚시 금지라고 써, 쓰여 있는 현수막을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만 원 다음 차에 가지고
찌를,
주말에 와 이백 될 때가
찌를
이백 만 원, 만 원 딱
수심 측정하고 찌를
공항에서 이만 원.
여기 가족이
비싸네.
사장님이 참 좋아가지고.
자, 내림낚시는 수심 측정을 하고 이 수심 부표와 수심 부표와 찌 맞춤목이 일 대일이 된 상태에서 찌를 올려야 내림낚시예요.
잘 나오고 친구가 잘 나오고. 친구라고.
찌를 초리대 쪽으로 찌를 올려야 내림낚시입니다. 찌를 내리면 내림낚시가 아니에요.
걔는 작은 거야.
그때부터는 중축낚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니까 조금 올려졌어요.
그러니까 손맛터나 관리형 저수지 와서 떡붕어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전층낚시가 허용되지 않는 곳에서 찌를 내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처에서 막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일 대일 상황이라고 해도 아마 제가 일 대일에 놓고 투척을 하면은 빈바늘로 넣으면은 바늘이 아마 바닥에 안 닿을 거예요.
안 잡아도 너무 피 천천히 잡아가지고 계속 점수가
닿을랑말랑 하거나 살짝 뜨는 상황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
여기도
이 상황에서 찌를 더 내려버리면 바늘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바닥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낚시죠. 오히려,
내림낚시 됐다고.
응? 오히려 붕어들을 더 뜨게 하는 현상을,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아재들
절대로 찌를 내리면 안 됩니다. 우리 내림 낚시는. 뭐 어떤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유튜브 어떤 영상을 보고 와가지고 누가 찌를 몇 센치를 내려서 낚시를 하라고 하더라. 하, 그거 안 됩니다. 절대 내림 낚시는 찌를 내리면 내림 낚시가 그때부터는 아닌 게 돼버리니까 절대로 찌를 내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찌는 맞춤목과 수심 측정 고무와 일 대일 상황에서 놓은 다음에 찌를 올려야지 내림낚시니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림낚시를 하는 사람이에요. 내림낚시, 중축낚시는 저는 수년 전에 끊었습니다.
다시 뜯기 시작하면 계속 나오잖아요.
제가 거주하는 데가 대전 지역인데 대전 지역에는 중축낚시를 할 만한 곳이 없어요.
원래 그런 거.
그래서 중축낚시 끊어버렸고 내림낚시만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있거든요.
다 올린다.
저는
어, 근데
이거 꼭 참고하셔야 돼요. 이거 절대로 이런 관리형 저수지에 가가지고 찌를 맞춤목, 이 찌 맞춤목하고 일 대일 상황에서 내리면은 내림낚시가 아닌 게 되어버리니까 이거 명심하고 낚시하셔야 됩니다. 지금 한 시 반 정도 된 상황이고요. 제 데이터상, 어, 슬로프는 십삼 센티미터에 놓고 하는 게 해챔질이 거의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이니까 이 방법대로
응, 깜짝 놀랐 야, 사고 났나 했는데 정읍인데, 어휴, 네.
슬로프를 십삼 센티미터를 준 상황으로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강원도 아닌데 엄청
제 판단에 지금 오늘이 사월 이십, 사월
공주는 동암지만
중순인데요. 수온이 많이 올라가 있어서 붕어가 활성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이에요.
저희 노지에 관리처럼
아, 이럴 때는 솔직히
되게 조그만한 데인데
집어제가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특별한 저기압이 막 깔려서 비오기 직전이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거는 아니면은
그리고 사람이라고 얘기해서 중요한
어, 집어제가 필요 없다고 저는 판단을 하는데, 일단 낚시터마다 개체수가 다르고, 어, 규모에 따라서 이제 개체수가 다 낚시터별로 다르니까 일단 집어제가 필요한 상황인지 아닌지 그 상황을 알아보는 걸 알려드릴게요.
강제로 사람이
일단 자, 일단 똑같이 흔들이를
거의
바늘에 찍은 다음에, 자, 어분가루, 어분가루를 묻혀서 투척을 하세요.
완전 올라오다가 엄청 재밌게 생각하고
자, 목내림이 맞춤목까지 가고 여기서 약 이십, 삼십 초를 기다리세요.
남들이 크게 나오고
저는 정안저수지 슈퍼 거기 근데 와, 씨.
경찰서
그러니까 정안저수지.
자, 보세요. 지금 처음 채비를 투척을 하자마자, 자, 몸짓성의 움직임이 지금 들어왔는데 바닥에서 채비를 건드린 거거든요. 지금 이 상황은 지금 여기서 만약에 집어제를 넣어버리면 너무 과보, 과다 집어가 돼서 찌가 엄청 시끄러워서 낚시가 아마 힘들어질 거예요. 초보자들이 가장, 어, 실수하는 것이 막 오면은 특히 두 바늘 낚시하면서 두 바늘에 다 막 어분 단거를 막, 어? 새끼손가락 한마디만하게 달아서 막 계속 던져요. 계속 투척을 해요. 그러면
어, 이제 입질도 좋잖아요.
낚시가 아, 좀 불가능해요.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상황에 맞는 낚시를, 그러니까 이 상황을, 낚시 상황을 본인이 컨트롤하고 만들어줘야 되는데, 예, 경험도 없고 누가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막 바다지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막 몸짓이 엄청 들어오고 찌가 막 들썩들썩 하니까 낚시가 안 되고 막 몸에 걸려서 막 끌고 나와 <laughs> 끌고 가버리고 그런 상황이 생긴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흔들이와 어분가루를 묻혀 넣어서 투척을 하고 이십, 삼십 초 정도 기다렸다 입질이 들어오지 않으면 다시 회수. 또 회수하면은 이제 어분가루 흔들리는, 어, 묻어 있을 거니까 어분가루만 얼른 찍어 가지고 다시 투척. 또 이십, 삼십, 이십, 삼십 초 반복. 기다려보기. 이것을, 어, 한 여섯, 일곱 번, 일곱, 여덟 번 정도 반복해 보세요. 그러면 시간이 약 십 초, 십 분 정도 지나가거든요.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 입질이 들어오지 않는다, 원하는 찌의 동작이 생겨나지 않는다, 그러면 집어제가 필요한 상황인 거죠. 지금 이 낚시터는 공주에 있는 큰먹골 낚시터라는 곳인데 개체수가 꽤 많은 곳 중에 한 곳이에요. 어, 토종붕어도 있고 향붕어도 많고 또 중국붕어, 몇 년 전에 방류된 중국붕어도 많이, 어, 들어가 있는 낚시터거든요. 이 낚시터 같은 경우는 주말에도 내림낚시는 집어제가 필요하지 않아요. 이런, 이렇게 이런 지금 사월 지금 중, 말경인데 지금부터는 아우, 집어제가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질문하신 분은, 구독자분은 제가 볼 때 낚시를 뭐 어느 정도 할 줄 아시는 분 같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밥이 두 번인가 두 번 들어갔는데 이렇게 입질이 들어왔어요. 지금 정읍이에요. 보세요. 정읍이죠? 열두 시 방향에 정확하게 찍혀있죠, 바늘이. 어지간한 손맛터라면 집어제는 필요하지 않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이렇게 흔들이, 흔들이를 흔들이를 찍어 이렇게 흔들이를 묻히고 난 다음에 어분을 묻혀서 어, 목놀이 끝나고 이십, 삼십 초 정도 찌의 움직임을 보고 다시 회수했다가 다시 어분가루를 묻혀 넣기를, 이거를 일곱, 여덟 번, 여섯, 일곱 번 정도 반복해 보고 나서 집어제가 필요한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된다는 결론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으로 제가 봤을 때 어분가루마저도 한두 마리 잡고 난 다음에 넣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활성도가 너무 날씨가 좋다 보니까 수온이 많이 상승해 가지고 활성도가 너무 높아요 지금.
진짜 스타일이 아닌 분이지.
자, 이러면은 채비가 채 내려가기도 전에 받아먹는 현상도 일어나고 막 그래요.
성질 내리면
그러면 내림낚시가 의미가 없죠. 내림낚시는 이 찌낚시잖아요. 찌낚시는 찌맛을 보려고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뭐, 뭐 아무것도 아니게 돼버리고, 지금 입질 한번 했네. 묻혔어요. 자, 찌맛도 없고 뭐 아무것도 아닌, 뭐 전혀 내미 없, 내용이 없는 낚시가 되어버리니까 이 상황을 잘 만들면서 지금 이제 지금 두 번 어분가루 두 번 넣었는데도 지금 받아먹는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을 잘 만들어라.
난 바다가 이야기.
기회 되면 제가 좀 받아먹었어요.
거기는 진짜 예난과가 제대로 잡아본 적이 없네.
지금 또 지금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지금 낚시가 아주 재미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오!
요즘 거기 좌대 빌려서 배스 낚시 하잖아요.
붕어, 붕어.
좌대로 옛- 옛날에 진짜 그 붕어 낚시 한다고 엄청 그 좌대로 배스 낚시 하러
어우.
그게
아이고.
이것도 엄청 많이 너무 형님도 오래된
자, 그리고 여름철 이렇게 활성도가 지금 시기부터, 어, 하우스 들어가기 전까지, 그러니까 시월 정도죠. 시월 정도까지는 이렇게 본인이 낚시 상황을 잘 만들어서 낚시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미끼는 되도록이면 잔분이 흩어지지 않는 이런 흔들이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는 게 더 유리해요. 찌맛을 보기에. 왜냐하면 활성도가 너무 높다 보면은, 높다 보니까 잔분이 많이 생기는 글루텐류나 어분류나 이런 것을, 어, 집어넣으면은 그 잔분을 먹기 위해서 붕어들이 채비 주위를 엄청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은 낚시가 엄청 피곤해져요.
아,
자, 중층에서 배회하고 있는 붕어한테 들키지 않고 조용히 바닥까지 내려갈 수 있게 한 다음에,
이- 여기가 유명한 음.
자, 저 정도 목부터 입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여기는 신기도 생긴 자리가 이 라인에 여기.
슬로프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 졌기 때문에
어, 맞아. 여기 여기까지
목내림이 한 목 정도 남겨놓은 상황이 되면은 이미 미끼는 바닥에 닿았을 거거든요.
애들이랑 여기
그때부터 입질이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 칠목 찌맞춤일 때 구목을 지나서부터는 좀 긴장을 하, 하셔야 돼요.
형만 믿고 가는 우리는
아, 맞아.
뚝, 툭 떨어지는 이제 동작이 보이면 챔질을 해야 되고, 거기서 챔질이 나오면 찌를 일 센티미터 올리는 식으로 긴장감을 풀어주고 각도를 더 늦춰줘서
그래, 그래. 아, 근데 왜, 그, 그, 그,
기대 안 해야 되는데.
붕어가 흡입할 수 있는 각도를 슬로프를 더 줘서, 주어서 만들어 줘야 합니다.
그리고 아, 이거 지연되면 백 퍼센트 나와요. 원래가 작년? 이 년 전까지 돌비가
자, 지금 굉장히 약한 입질이 한번 들어왔는데
지금은 그냥 한번 날라갔거든. 그게 이제 아, 뭐 보름도
거의 그러니까 막 낚시터 오자마자 막 집어제부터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완전 초보자들 낚시, 초보자들이 하는 행동이에요.
이거 넌막 갈면 그냥 두 번 원래 정도였어.
그러니까 일단 흔들이하고 어분가루로 낚시를 한 십 분 정도 해보고 나서 판단을 하세요.
아, 한번 크게 해갖고 그렇지.
많지,
참.
어, 많지.
어, 예, 예.
아니,
하나도 안
그 원점 그래, 뭐에 삼십, 삼십 분에 내가 뭐, 삼백육십만 원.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렇지. 안 돼, 그게. 안 돼. 내일 모레 팔십인데. 내일 던져. 우리 담배 담배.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와이프 보면 딱
아, 하나 그 팔십 만들고 하면 되잖아.
그러면 이제 재밌겠어요.
팔십 되고.
여기는 항상 떨어져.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하는 거 뭐, 뭐, 그래, 주위, 주위에, 주위 사람들이 와서 아는 사람들이 만들고 만들어.
내려와야 너무 짜증나.
못하겠다 하시면 돼.
근데 올리면 좋아요.
그래.
올려야 되는데. 어우,
연락했어.
이거는 그 꽁충대가 없어요. 꽁충대로. 낚시는 안 해봤고. 그 수영이 자기 안 해놓고.
그렇지.
와, 거기 그러고 기다리고 딱 찍으면.
그래요.
고기도 없어가지고.
아유, 저기,
지금 어분가루를 묻히지 않아도 이렇게 받아 먹어요. 음, 피곤합니다. 좀 평일날은 개체수가 너무 많으면 내림낚시 좀 재미없는 경우도 좀 있어요. 조절을 잘, 상황 조절을 잘 해가면서 낚시를 해야 낚시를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독자분 질문에 답하는 내용으로 영상 한번 내용으로 낚시를 한번 해봤고요. 자, 오늘 구독자분이 주신 질문 내용으로 음, 낚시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그 결론은 낚시 상황을 잘 파악을 해서 아, 본인이 상황을 만들어가면서 어, 낚시를 해야 된다라는 게 어, 제 답변입니다. 음, 지금 이 영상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낚시를 오래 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 이제 처음 내림낚시를 입문을 하고자 보고 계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음, 일단 어떤 것이든 간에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은 어, 발전 속도가 빨라요. 그 기본기를 익힐 때까지는 어느 정도 음, 시간이 걸릴 수 있을지언정 기본기가 닦아지면 성장 속도는 어, 누구보다 빠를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낚시를 접하는 마음가짐에 진정성을 가지고 너무 성급한 마음을 가지고 낚시를 하지 마시고 한 단계 한 단계, 예를 들면 오늘은 수심 측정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음, 마스터할 거 하겠다. 뭐 아니면 오늘은 찌맞춤 하는 거 한번 정확하게 한번 마스터 해봐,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가지고 차근차근, 뭐 찌맞춤하고 수심 측정하는데 뭐 일 년 걸리겠습니까? 이 년 걸리겠습니까? 한두 번, 두세 번 출조하면은 다 마스터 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 외에 이제 낚시하는 자세, 그 있잖아요. 야구 선수들이 야구하는 폼, 골프 선수가 골프하는 치는 폼, 뭐 당구 선수가 당구 치는 폼이 있듯이 뭐 낚시에도 멋진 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폼을 본인이 나쁜 습관을 들이지 않게 멋있는 폼, 보기 좋은 폼으로 만들어가면서 낚시를 했을 때 정말 재밌고 남이 봐도 아, 낚시 참 잘하는구나, 아, 이런 소리 들을 거 아니에요. <laughs> 결론은 하고 싶은 말은 챔질 연습 좀 어, 많이 하란 얘기입니다. 챔질 연습. 이 단 챔질, 물 때리는 챔질, 인사하는 챔질, 엉덩이 들썩하는 챔질 하지 마시고 물가에 앉으면 챔질 연습부터 그냥 뭐 대 끝에 액션만 주면은 충분히 후킹이 되니까 제 챔질법 컨텐츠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챔질 연습, 그것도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한 삼, 사 회 정도 출조하면서 낚시하기 전에 그거 아세요? 당구 선수도, 당구 선수들 당구 시합 전에 자세 연습하는 거? 또 야구 선수들 타석에 서면 뭐 하나요? 배트 휘둘리는 연습하잖아요. 골프 선수들은 어떤가요? 연습하잖아요. 골프 퍼팅하는 연습. 근데 <laughs> 연습하시란 얘기예요. 평생 연습하는 게 아니잖아요. 몸에만 익으면 되는 거니까 이 낚시, 내림낚시 챔질법은 연습하셔가지고, 아우, 왜 이렇게 커. 맛있고 즐거운 낚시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더 유익한 콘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